자, 일단 오늘 진도를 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다뤘던 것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부분은 인간의 모든 심리적 정신적 문제는 뿌리가 있는 문제다라는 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인간의 모든 문제는 본질적으로 주관적으로 자신이 이해하고 판단하고 해석한 문제이다. 모든 심리적 문제라고 하면은 이것은 본질상 주관적으로 이해하고 해석하고 판단한 문제다라는 측면. 그 다음 모든 인간의 심리적 정신적 문제는 증상 문제와 실제 문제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 그래서 증상 문제와 실제 문제를 다 같이 해결하면 그때 진정한 치유, 진정한 문제 해결이 이루어진다는 점. 그 다음 인간의 모든 심리적 정신적 문제는 또 본질적으로 심리적 정신적 쓰레기와 찌꺼기라는 점. 그래서 이게 지금 그 뿌리가 있다고 하는 점. 또 하나는 그 인간의 모든 심리적 정신적 문제는 언어로 소개하는 문제와 이 언어로 소개하고 있는 그 당사자 입장, 심정, 속심정 이 두 가지를 같이 구성된 걸로 봐야 올바르다는 관점이었던 거죠. 근데 만약에 이와 같은 관점을 갖지 않게 되면은 보통은 이제 그 인간의 심리적 정신적 문제를 그 이해하는 데 있어서 단일화된 문제로 구성된 문제로 이해를 하고 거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매달리고 그 관점에서 이것을 풀이하고 이 관점에서 해석하고 시도를 하고 있다는 점이잖아요. 이게 가장 큰 결정적인 문제인데 저희들이 이렇게 그동안에 쭉 지금 말씀드렸던 인간의 심리적 정신적 문제를 이와 같은 시각, 이와 같은 관점으로 바라보지 않게 되면 과연 어떤 문제가 있을까? 저희들이 그동안에 좀 연구를 해보니까 그 몇 가지 중요한 부분이 나와서 그걸 한번 좀 소개할까 합니다, 오늘. 일단 그냥 순서 없이 한번 쭉 얘기를 해본다면 일단은 제일 먼저 문제를 이 시각으로 바라보지 않게 되면 오는 현상들입니다. 제일 먼저 자신의 문제가 진정으로 어떤 문제인지 정의를 내리지 못한다. 그럼 두 번째로는 자신 문제에 대한 진정한 치유의 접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이죠. 진정한 치유가 접근이 되지 않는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세 번째 경우는 자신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자신 문제가 쉽게 해결되지 않는다는 점이죠. 그거 너무 당연한 거죠. 문제 자체를 좀 잘못 알고 있으니 해결이 될 리가 없죠. 본인은 엄청 노력을 하고 애를 쓰지만 문제가 결코 해결되지 않는다. 이게 또 중요한. 네 번째로는 자신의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이 돼도 자신감이 없고 그 분명한 확신이 없고 그리고 파악됐다 하더라도 그 파악했던 그 인식이 오래 가지 못합니다. 네, 그 다음 항상 자신의 문제가 과연 무엇인지 헷갈리고 헤맨다는 점입니다. 다섯 번째, 자신의 문제가 무엇인지 항상 헷갈리고 헤매게 된다. 그 다음 <clears throat> 여섯 번째로는 자신의 문제에 대하여 많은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항상. 네. 그 다음 일곱 번째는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많이 생각도 해도 헷갈리고, 일단 뭔가 문제에 대해서 그 하는 얘기들이 있으면 뭐 인터넷도 좋고 유명한 분들의 그런 강의 또는 말을 그 중독되듯이 자주 듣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유명한 사람들의 말에 깊이 몰입하고 거기 막 이제 중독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로는 내적으로 막막하고 자신감을 가질 수가 없다라는 점이죠. 네, 그다음 아홉 번째, 심리상담, 심리치료, 정신과 치료, 정신의학 등 있죠. 거기에서 말하는 치유, 치료에 관련된 지식에 깊이 몰입된다라는 점이죠. 그래도 항상 확고히 잡거나 분명하다고는 확신 마음의 그 정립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다음 열 번째로는 자신의 문제가 확고히 되지 않은 채로 명확한 답이 떨어지지도 않고 계속 끊임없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냥 대충 그냥 문제는 내가 알 만큼 알았으니까 그냥 안다라고 치고 이 문제 원이 뭔가 그쪽으로 관심이 쏠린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얘기 나오면 바로 원인 얘기를 듣고 싶어하는 경향성을 띱니다. 그 문제가 뭐냐고 그러면 다 아는 것처럼 얘기를 하시고, 그 원인이라는 것은 문제가 밝혀졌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원인을 들어가야 순서인데, 정확하게 문제가 정립이 안 된 채로 내 문제의 원인은 무엇일까 생각이 그렇게 이제 건너뛴다는 거죠. 그런 성향. 그 다음 11번째는 내 자신의 문제는 웬만해서는 쉽게 풀 수 없는 문제라는 생각을 자꾸 귀착하게 된다. 그 다음 12번째로는 모든 세상 사람들이 나와 같은 문제를 갖고 헤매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나와 같은 문제, 나와 같은 심정, 나와 같이 헤매는 심정으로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점이 또, 그 다음 13번째죠. 나의 문제 중에서 외형적으로 드러난 문제나 외적으로 드러난 문제만이 자기 문제의 전부를 알고 그것만을 해결하자고 몰입하게 된다는 거죠.
내가 지금 인식하거나 내가 알고 있거나 내가 느끼고 있는 문제, 그 문제가 전부예요. 그 문제가 내 문제의 전부인 걸로 알고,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그쪽으로 몰입하게 되고 올인하게 된다는 거죠. 지난번에 우리 그 바다님 케이스도 우리 이런 부분들을 좀 이해를 많이 도왔습니다. 인내심이 부족한 거 있죠. 그것만 올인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 가면 인내심을 늘릴까, 인내심을 어떻게 하게 되면 더 향상될까, 계속 그쪽 그냥 일원화된 문제만 갖고 고민하는 거죠. 그러니 이게 문제가 풀리겠냐고 이게. 그다음 14번째, 사고장애가 나타난다. 결국은 사고장애가 나타난다. 그다음 15번째, 인지장애가 일어난다. 16번째인가요? 언어장애가 일어난다. 그 다음 17번째, 자기 생각에 따라 자기 감정이 좌지우지한다. 어떤 생각, 어떤 판단을 하면 그 전체가 마음과 감정이 다 거기에 같이 다 따라갑니다. 그 다음 18번째, 자신과 자신 문제가 분리되지 않고 살게 된다. 결코 영원히 분리되지 않고 살게 된다. 그 다음 19번째, 자신이 알고 있는 문제나 인지하고 있는 문제가 자신 문제의 전부를 알고 있다. 그 경향성을 띠는 게 좀 핵심이죠. 그 다음 자신 문제로 말미암아 자기 주변 사람들과 가족들 간에 논쟁이 벌어지거나 의견 충돌이 자주 일어난다. 대화를 서로 원만하게 할 수가 없는 것 특징이죠. 그 다음 21은 우울증, 강박증, 공황장애, 불면증, 가족 문제, 인간관계 문제, 성격 문제, 사회생활 문제, 그다음 모든 마음의 병들 나타나기 시작한다. 그 다음에 22번이죠. 현실과 비현실이 뒤섞여서 표현된다. 현실과 비현실이 그 내용이 분명히 다른 성질인데 그게 같이 막 뒤섞여서 나오는 특징이 있는 거죠. 생각이나 언어 활동에 있어서. 그 다음에 23번은 언어나 언어 활동 또는 내가 한 말 있잖아요. 한 말은 본질은 개념이다 라는 부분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한다. 말 자체가 사실이고 거기에 막 의미가 있고 비중이 두고, 그래서 이것은 항상 언제든지 우리의 개념으로서 나오고 있다고 하는 점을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다는 거죠. 네, 그 다음 24번은 어떤 잘못된 행위나 잘못된 행동에 집착하게 된다. 뭐 예컨대 술을 마신다든가 뭔가 일단 빠지는 것들을 선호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다음 25번은 비정상적인 행위를 하게 되고 그걸 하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고 그걸 하면서 만족감을 느끼고 거기에 안정감을 느끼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이제 계속 깊게 계속 이렇게 아주 complicate로 이제 복잡하게 되는 거죠. 비정상적인 행위 직성이 풀리고 자기 기분과 마음이 안정된다는 점이죠.
이게 24번하고 다릅니까? 어떤 행위를 말하는 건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행위를 좋아하고 그런 행위에 빠질 수 있고 그런 행위 할 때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런 그 세부적인 것들의 특징을 하나하나 나열을 한 겁니다. 지금.
그런 행위라는 건 중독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이게 결국은 중독자가 되거나 그렇게 중독하면서 거기에만이 유일하게 마음과 기분이 편안해지고 풀리는 그런 것들을 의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심리적 정신적 문제는 해결이 안 되면 자꾸 다른 부작용과 다른 문제를 거느리게 돼요. 그게 무서운 거죠. 그래서 결국은 비행행위를 하거나 비정상적인 행위를 하는데 이것은 끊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 이걸 해야만이 마음이 내 자신이 가지고 있는 현재 상태를 대변하기 때문에 편안해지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보면은 안타깝고 그런 행위를 하면 안 되겠다고 하더라도 본인은 그게 편해서 하고 자기에게 이득이 오니까 하는 거죠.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그 다음 26번인가요?
16번. 예.
과거나 지나간 일들을 집착하게 된다. 과거 일이나 지나간 일들을 집착하게 된다. 27번. 과거나 지나간 일들에 대하여 자신 마음 안에 갖고 산다는 거죠. 네, 그 다음 말을 할 때 간결하게 또는 핵심 위주로 표현하는 것이 쉽지 않거나 원치 않고 항상 스토리식으로 말을 하는 걸 선호한다. 자기의 문제, 특히 자기의 마음, 심정 같은 것을 얘기를 할 때 스토리식으로 얘기하는 걸 선호한다. 핵심으로 딱 요약해서 표현하는 부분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역시 이것으로 말미암아 자기 문제가 자기가 언어로 소개한 문제와 언어로 소개를 할 수밖에 없는 내 그 자신의 입장과 속심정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이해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한다. 이건 바꿔 얘기해서 내가 문제라고 하는 그 문제의 내용과 이 문제라고 얘기하는 내 입장 있잖아요. 그 속심정. 이 두 개의 문제를 구분하는 부분이 어렵거나 이게 잘 안 된다는 거죠.
네, 그 다음 자신이 판단하고 자신이 파악하고 판단한 문제가 자기 문제의 전부를 안다. 그래서 하나만 더 말씀할게요. 자신이 깊게 생각하고 느끼고 몰입해서 느낀 문제가 자신 문제의 전부를 안다. 그 다음 37번은 자신의 외적 문제와 원인 문제의 상호관계와 상호작용, 상호관계와 상호작용을 풀지 못한다. 상호관계가 있는데 이 상호관계를 풀 수가 없겠죠. 다음 38. 점차 이상한 행동을 하고 이상한 사람이 된다. 다음 39번입니다. 점차 부정적인 사고에 젖어든다. 40번. 인생 사는 것이 다 의미가 없고 부정적인 인식을 갖게 된다. 41번. 점차 인간관계가 꼬이고 애매하게 된다. 네, 다음 점차 나쁜 행동이나 말을 하게 된다. 네, 그 다음 자신 문제가 세력이 커지고 자신이 감당할 수 없게 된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자신이 자신 문제에게 종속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는 아이러니한 관계가 형성된다라는 측면입니다. 그래서 그 인간의 심리적 정신적 문제의 그 본질을 공부하고 그걸 올바로 파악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올바로 이해 파악을 못하게 되면 거의 지금 총 한 40여 개 정도의 문제를 당연히 나타나고 있는 것들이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측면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각각 선생님들께서 이 내용들 같이 경청하시고 오늘 들으시면서 느낀 소감 한 말씀 돌아가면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모든 그 심리적 정신적 문제를 볼 때 뿌리가 있는 것으로 보고 또 이제 말 언어로 소개하는 것과 속심정을 같이 알아야 되고 원인과 증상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되고 심리적 정신적 쓰레기와 찌꺼기를 처리해야 된다. 이제 이런 그 시각으로 보아야만 자기 문제가 풀리는데 그렇지 않을 때 이렇게 40여 개의 아주 심각한 뭐 이 정도면 완전히 뭐 폐인 그 정도의 수치인 것 같은데 그런 상태로 된다니까 이거 굉장히 이거 심각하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완전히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겠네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 심리적 정신적 문제가 왜 중요한지를 정말 모르고 사세요. 또는 간과하고 쉽게 쉽게 해석하고 사세요. 자신이 이러한 부분 때문에 많은 데미지나 많이 자신이 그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부분을 인식을 하지 못하고 인생은 다 그런 거지, 인간은 다 그런 거지, 이렇게 합리화하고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아, 문제는 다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것들이 일반화되어 있어요, 요즘에. 그건 당연시 알고, 그리고 문제는 해결할 수 없어, 그런 인식도 당연시 이렇게 지금 일반화되고 있다는 거죠. 좀 이런 부분이 안타깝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지금 시급히 교정돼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소개하고 있는 이 치료 이론, 인간의 심리학 정신적 문제가 이런 성격과 이런 성질이고 이걸 제대로 몰라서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 했잖아요. 이것 자체를 많은 분들이 들어본 기회가 없으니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속수무책이거나 자신이 좋게 해결을 하려고 해도 그냥 기회를 갖지 못하고 사는 것이죠. 여기에 우리가 이런 중요한 공부를 하는 그 이유가 바탕이 여기에 있다는 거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공부라는 거죠.
간혹 그 교인들 중에 이상하게 인간관계도 이렇게 잘 못하고 또 이제 교역자에게도 이렇게 적대적이 되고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저희 목회 생활 속에서도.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보면 잘못한 거 없는데 근데 보면 자기 남편한테도 막 엄청 그래가지고 같이 살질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떨어져 살고 막 결벽증 생겨가지고 막 그냥 빨래를 하면 빨래가 다를 정도로 막 이렇게 비누칠을 하고 막 그렇게 하고 여러 가지로 뭐 잔소리도 많이 해야 되고 막 인간 관계가 어려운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니까 그 또 아들도 또 이제 대인 공포증이 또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른 사람하고 말하는 게 두렵다 이런 사람도 그렇게 생기기도 하고 그런 사람 간혹 보긴 해요. 이런 사람들은. 예. 아주 뚜렷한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정상 같으면서도 막 굉장히 신경질적으로 대응을 하고 이제 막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네.
그런 어떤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내면에. 네.
네. 또 그 다음 분 말씀하십니다.
오늘은 뭐 전부 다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요. 근데 뭐 사람은 누구나 다 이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불완전한 게 사람인 거. 근데 그런 <laughs> 내용도 지금 어딘가에 있네요. 다 원래 뭐 사람은 이렇다라고 어디 박사님 말씀하신 내용 중에 뭐 하나 있는 방금 제가 <laughs> 말씀한 것 중에 또 들어가 있는데 그냥 저는 그렇게 봐요. 뭐, 이제 늙어서 보니까 완벽한 사람 없고, 다 자기 흠이 있고, 그 흠과 흠이 만나서 잘 사느냐, 못 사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그 완벽한 사람은 아예 없고, 그 흠이 서로 간에 피해를 주는 관계이냐 아니냐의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충돌이 있었을 때.
이제 오늘 다루었던 주제는 인간 심리학 정신적 문제는 그 뿌리가 있는 문제다라는 거.
음.
그리고 모든 인간의 심리적 정신적 문제는 본질적으로 심리적 정신적 쓰레기와 찌꺼기다라는 측면. 그다음 모든 인간의 심리적 정신적 문제는 자신이 주관적으로 이해하고 파악한 문제다. 이 인간의 심리적 정신적 문제를 그렇게 이해하거나 배우지 않는 한 이 많은 문제들이 다 야기된다는 뜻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은 이 문제를 알면서 다 이런 부분들이 해결되고 없어진다는 게 오늘 지금 공부의 핵심이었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인간의 모든 심리적 정신적 문제를, 나의 모든 심리적 정신적 문제를 거기에 집어넣는 것도 권하고 싶어요. 모든 인간의 심리적 정신적 문제라고 하면 나 빼고 모든 인간들의 문제로 이렇게 인식하는 분이 계시는데 <laughs> 그게 아니에요. 내가 내 문제를 주관적으로 인식을 못하거나 또는 쓰레기와 찌꺼기라는 부분이 확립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럼 이 무수한 이런 일들이 내 자신에서 일어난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는 거죠. 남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